들어갑니다. 1문단. 증강현실 기술은 현실 세계에서 취한 이미지에 가상의 정보 이미지를 결합함으로써 목적에 맞는 부가적인 정보를 보여주는 기술이다. 증강현실 기술에 대한 개념 정의가 길게 적혀 있으니까 끊어가면서 한 번 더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증강현실 기술이란 건 현실 세계에서 취한 이미지에다가 가상의 정보 이미지를 결합을 해서 그것을 통해서 목적에 맞는 부가적인 정보를 보여주는 기술을 증강현실 기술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 증강현실은 아날로그와 디지털 세계로 이분화되어 각각 현실과 가상으로 대응되었던 세 개의 이미지를 디지털 매체를 통해 결합하여 새로운 소통 공간으로 기능하고 있으며 까지 끊으시면 기존에 이러이러했던 세 개의 이미지를 이러이러하게 바꾸었다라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었으니까요. 기존에 있었던 거 세모로 구별해 놓을게요. 기존에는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이분화, 각각 따로따로 별개의 것으로 생각했던 것을 이제는 디지털 매체를 통해서 그 둘을 결합했다 하더라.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결합한 거죠. 그런 식으로 새로운 공간으로 기능하고 있으며 이를 경험하는 사용자는 현실 세계를 바탕으로 가상의 물체와 상호작용하여 확장된 공감각적 몰입과 실재감을 느낄 수 있다. 이런 효과가 있다. 시야를 차단하는 헤드셋 및 가상 환경을 조종할 수 있는 특수 장갑 등을 착용하고 현실 세계가 완전히 차단된 상태에서 경험하게 되는 몰입형 가상 환경과는 달리 증강현실은 화면을 통해 구현되는 가상 환경에서 마우스와 키보드 등의 입력 도구를 사용하여 환경을 조정하는 비몰입형 가상 환경을 위주로 구현된다. 두 가지 대조적으로 적혀있다 하는 거 파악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우리가 읽을 글의 화제인 증강현실은 대부분 비몰입형 가상환경 위주로 구현된다라고 적혀있는 마지막 문장 체크한 상태로 2문단으로 내려갈게요. 2문단, 증강현실은 여러 측면에서 증강가상과 혼용되거나 비교된다. 지금부터 우리도 읽으면서 증강가상과 증강현실을 비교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둘은 모두 현실 세계와 가상세계의 연속체 사이에서 존재하는 세계인 혼합현실에 해당한다. 이 혼합현실이라는 표현은 기역과 니은의 공통점인 거고요. 증강가상은 가상환경을 중심으로 현실 이미지를 합성하여 보여주는 것으로 주로 몰입형 가상환경에 기반하여 구현되므로 증강현실에 비해 몰입도가 높다. 증강현실과의 차이점들이다 라고 정리하실 수 있겠죠. 반면 증강현실의 중심은 현실의 환경으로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가상 이미지를 통해 현실 세계를 보완하므로 현실과의 정합 여부가 중시된다. 그러면 앞부분에서 언급됐던 증강가상과 증강현실의 차이는 가상 환경을 중심으로 현실 이미지를 거기에다가 합성하는 것인지 현실의 환경을 중심으로 컴퓨터 그래픽 가상 이미지를 거기에다가 보완하는지 중심 환경의 차이가 있다라고 1차적으로 잡아주셔야 되겠네요.
이 경우 컴퓨터 그래픽은 현실 환경에 필요한 가상의 정보를 추가하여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역할을 한다. 증강현실은 사용자가 보고 있는 실사 이미지 혹은 영상에 3차원의 가상 이미지 혹은 영상을 겹쳐서 현실 환경과 가상 이미지와의 구분이 모호해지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는데, 이는 가상 환경과 합성된 현실 이미지 간의 경계가 비교적 분명한 증강 가상과 대비를 이룬다. 이 문단에 적혀 있는 거 증강현실과 증강가상의 비교였고요. 둘 다 혼합현실에 해당한다 하는 공통점이 있었지만 둘 사이의 차이점이 두 가지가 제시된 거였어요. 어떤 환경을 중심으로 하는지 중심 환경의 차이가 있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환경과 합쳐진 이미지 사이의 구분이 얼마나 뚜렷한지의 차이가 있었다. 3문단. 증강현실의 3차원 공간은 카메라를 통해 매개된 현실 이미지, 그 위에 중첩되어 나타나는 가상의 증강 이미지, 그리고 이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통제 이미지의 세 레이어로 구성된 중층 구조로 제시된다. 3문단에서 알려주는 건 증강현실의 3차원 공간이 가지고 있는 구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고요. 세 가지 레이어로 구성되어 있다 라고 시작했으니까 당연히 이하에서도 이 세 레이어를 순서대로 설명해 주겠죠. 그래서 위치 파악 먼저 해보시면 현실 이미지 여기에서 설명해 줄 거고요. 그 다음 증강 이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제 이미지, 이렇게 세 가지의 레이어를 순차적으로 설명해 준다 하는 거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첫 번째 현실 이미지 들어갑니다. 증강현실의 배경에 놓이는 현실 이미지는 현실 세계에서 프레임의 형태로 특정 시공간을 취한 영상 이미지이며 가상의 디지털 정보를 추출하고 이 정보가 배치될 위치를 탐색하기 위한 기준이 된다. 현실 이미지라는 건 증강현실, 우리가 덧붙이는 그 가상 정보의 배경에 놓이게 되는 거인 거고요. 그것이 어떤 정보를 어디에다가 표출할 것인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서 활용된다 하는 거 잡아주셔야 되겠네요. 증강 이미지는 필요한 위치에 가상 객체로 표현되는 디지털 정보 이미지이다. 2D 또는 3D 형태로 나타나는 증강 이미지는 사진 이미지나 픽토그램 등이 주를 이루며 광고용 앱에서는 이를 통해 동영상 등의 멀티미디어 자료가 제공되기도 한다. 증강현실에서 이 영역은 주로 콘텐츠가 자리하고 있고 가장 많은 자료를 포함하며 사용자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능도 담고 있다. 까지가 증강 이미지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우리 1문단에서 이미 증강현실 기술의 개념 정의에서 파악했던 거, 기본적으로 현실 세계에서 취한 이미지에 가상의 정보 이미지를 결합을 해서 부가적인 정보를 보여주는 게 증강현실 기술에 해당하는 거였으니까요. 원래 우리가 사는 현실 세계의 이미지에 그 위에 덧붙이는, 그 위에 결합하는 가상의 정보 이미지, 가상 객체로 표현되는 디지털 정보 이미지가 증강 이미지다라고 구별해 주시면 되겠죠.
사용자와 가장 가까이 있는 것으로 지각되는 통제 이미지는 사용자로 하여금 인터페이스 디자인을 통해 방향이나 위치를 인식하고 정보를 조작할 수 있도록 돕는 내비게이션 장치이다. 말 그대로 사용자가 어떠한 것을 조절할 수 있도록, 통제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게 통제 이미지인 거네요. 현실 이미지에 부합해서 증강 이미지라는 게 띄워질 거고요. 그것을 어떤 위치에서 어떤 방향에서 인식할 것인지, 어떤 정보를 볼 것인지를 통제하는 게 통제 이미지에 해당한다. 이것은 현실과 가상의 중첩된 공간 구조를 보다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는 렌즈 역할을 수행한다. 증강현실 어플리케이션에 나침반 형태로 전체를 통찰할 수 있도록 하거나 화면 및 이미지의 범위를 조정하고 환경을 설정하도록 하는 등 통제 이미지는 전체를 조정하는 기능을 담당한다. 말 그대로 통제하는 역할을 하는 거라고 했고요. 나침반 형태라는 예시를 통해서 대충 어떤 거구나 하는 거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겠죠. 이렇게 동서남북 표시가 되어서 북쪽을 바라볼지 남쪽을 바라볼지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거. 보여지는 이미지의 방향이나 위치를 통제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통제 이미지구나 라고 정리하시면 돼요. 나의 1문단, 현존감이란 미디어를 통해 매개된 환경을 현실처럼 느끼는 상태를 의미하며 미디어와 관련한 최근의 가상환경 논의에서 자주 등장하는 개념이다. 현실에 존재하는 것과는 별개로 가상환경에 몰입한 상태에서 가상환경 속에 자신이 실재하고 있다고 느끼는 것이다. 말 그대로 가상의 환경이지만 그 안에 본인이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느끼는 게 현존감인 거네요. 현존감은 일반적으로 세 가지 차원에서 규정되는데, 개인의 감각을 통해 가상환경을 현실 공간처럼 느끼는 감각적 현존감, 가상환경이 사용자에게 반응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설정함으로써 사용자가 가상환경을 현실 공간처럼 느끼는 공간적 현존감, 가상환경에서 다른 사람이나 캐릭터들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현실 공간에 있다고 느끼는 사회적 현존감, 이 이에 해당한다. 세 가지 종류 나왔으니까 세 가지 가볍게 구별해 놓으시고요. 사용자가 느끼는 것, 그리고 가상 환경이 사용자에게 반응하는 것, 가상 환경에서 다른 사람과 캐릭터들과 상호작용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 종류에 따라서 현존감이 구별되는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죠. 이 중 사회적 현존감은 현실에 실재하는 대상과의 소통이 가상환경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느끼는 유사사회적 상호작용, 매개된 사람과 현실 공간 속에서 소통하는 것처럼 느끼는 장소적 실재감, 사람처럼 보이는 기술과 소통하며 사람과 소통하는 것처럼 느끼는 사회적 행위자로서의 매체 경험에 의해 유발된다. 이어지는 문장에서 적혀있는 세 가지는 사회적 현존감을 유발하는 요인들이 되는 거예요. 유사한 사회적 상호작용, 장소적 실재감, 그리고 사회적 행위자로서의 매체 경험.
이 문단, 현존감은 사람이 어떠한 요소를 중심으로 공간을 인지하게 되는지를 다루는 심리학적 공간론에 근거한다. 그러면 심리학적 공간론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이 어떤 식으로 공간이란 걸 인지하게 되는지를 다루는 이론이 되는 거네요. 이러한 의미에서 앞서 언급한 현존감의 세 유형은 공간에 대한 인지 요소인 체험성, 영역성, 사회성과 연결된다. 앞에서 우리가 넘버링했던 A, B, C 세 가지 현존감이요. 앞으로 나올 체험성, 영역성, 사회성이라는 세 가지 성질과 연결될 거예요. 감각적 현존감은 인간이 공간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신체적 감각을 통해 인지하는 것으로 이 경우 공간 인지 요소는 체험성이라 할 수 있다. 말 그대로 본인이 체험하는 걸 바탕으로 여기가 내가 존재하는 공간이다 하는 걸 인지한다는 거죠. 그 다음 공간적 현존감은 콘텐츠가 만드는 영역을 통해 공간에 존재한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으로 이는 인간이 영역성을 통해 공간을 인지한다는 점과 연결된다. 마지막으로 인간은 사회적 소통을 통해 공간의 존재함을 인지한다는 점에서 사회적 현존감은 사회성과 연결된다. 3문단 현존감은 가상환경뿐 아니라 텔레비전, 컴퓨터와 같은 매체에 의해 구성되는 전자공간이나 실제의 물리적 공간과도 연결되어 논의되어 왔다. 특히 기술의 발달과 함께 가상환경의 경험이 빈번해지고 다변화되면서 현존감에 대한 논의는 공간 경험자 중심의 기존 논의에서 벗어나 가상의 객체가 내가 있는 곳에 존재한다고 느끼는 객체 현존감, 가상환경이 화면에 비치는 범위 이상으로 존재한다고 인식하는 잔재 현존감 등으로 범위를 확장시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 1, 2문단에서 다루어졌던 내 자신이 실재하고 있다라는 현존감 외에도 나뿐만 아니라 가상의 객체가 존재하고 있다는 그 객체 현존감, 그리고 내가 눈으로 보는 그 범위 이상에서도 내가 보지 못하는 부분에도 틀림없이 어떤 것들이 존재할 것이다 라고 인식하는 잔재 현존감, 이런 식으로 현존감의 종류가 부가적으로 설명되어 있었어요. 1번 문제. 다음은 가와 나를 읽은 학생이 작성한 학습활동지의 일부이다. 기역에서 미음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기역과 디귿이 가에 대한 내용이고 니은과 리을이 나에 대한 내용이니까 왔다 갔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순서대로 풀지 마시고 가와 관련된 기역, 디귿을 먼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나와 관련된 니은, 리을을 확인하시는 게 혼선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1번 선지, 기역, 관련 개념 간의 대비를 통해 증강현실의 특징을 구체화했다. 맞는 말이죠. 가의 1문단에서 몰입형 가상환경이랑 비몰입형 가상환경을 대비하면서 증강현실의 특징은 비몰입형 위주로 구성된다라고 적혀 있었으니까요. 그 다음 디귿, 마찬가지 대표적 사례를 들어 증강현실의 공간구조를 분석하고 각 부분의 기능을 제시하였다. 증강현실의 공간 구조가 세 가지 레이어로 구성되어 있다 하는 게 3문단에 적혀 있기는 했지만 대표적인 사례를 통해서 제시해 준 적은 없으니까 3번이 바로 틀린 말.
나머지 선지 확인해 보시면 나 지문과 관련된 니은, 리을. 2번 니은 하위 개념으로 구분하여 설명함으로써 현존감의 유형을 상술하고 있다. 현존감의 종류와 관련해서 감각적 현존감, 공간적 현존감, 사회적 현존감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했던 거 기억하실 것 같아요. 4번 리을 다른 학문 영역의 이론과 연결지어 현존감의 특징을 설명하였다. 이 문단에서 심리학적 공간론 내용이 나왔던 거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두 가지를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미음. 증강현실 사용자가 느끼는 실재감을 현존감에 대한 설명을 통해 구체화함. 가에서 증강현실 사용자는 확장된 공감각적 몰입과 실재감을 느낀다 해서 실재감에 대한 언급이 있었고요. 그 실재감을 나에 적혀있는 내용을 통해서 현존감과 연결해서 서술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5번도 맞는 말. 2번 문제. 가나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1번 몰입형 가상환경은 현실 세계와의 단절을 전제로 하여 구현된다. 맞는 말이죠. 가의 1문단에서 근거 찾으실 수 있고요. 2번 인간이 공간에 존재한다는 점을 인식할 수 있는 요인에는 사회적 소통이 포함된다. 맞는 말이죠. 사회적 소통을 통해서 사회적 현존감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3번 현존감은 물리적 공간을 벗어난 전자공간 및 가상환경과의 관련하에서 논의되어 왔다라고 적혀 있는데 나의 마지막 문단에서 가상환경뿐만 아니라 전자공간이나 실제의 물리적 공간과도 연결되어서 논의되어 왔다라고 적혀 있었으니까 물리적 공간을 벗어난이라는 표현이 틀려서 3번이 틀린 선지예요. 4번 증강현실은 아날로그 세계와 디지털 세계의 경계를 없앤 새로운 소통 공간으로 기능한다. 가의 1문단에서 읽으셨죠? 5번 장소적 실재감이란 매개된 사람과 현실 공간 속에서 소통하는 것처럼 느끼는 것을 가리킨다. 나의 1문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3번 문제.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1번 기역과 니은은 모두 혼합현실로 공통점이었죠? 현실 세계와 가상세계의 연속체 사이에 존재한다. 맞는 말이에요. 2번 기역과 니은은 모두 현실 환경과 가상 이미지와의 구분이 모호해지도록 하는데 중점을 둔다. 둘 사이의 구분이 모호해지는지 뚜렷해지는지가 둘 사이의 두 차이점 중에 하나였으니까요. 기역에 해당하는 설명이고 니은은 해당하지 않는다. 2번이 바로 틀린 선지네요. 3번 기역과 니은은 주축을 이루는 환경이 무엇인가에 따라 나뉜다. 읽으면서 차이점이라고 파악했어요. 4번 기역에 비해 니은을 경험하는 사용자의 몰입도가 더 높다. 마찬가지 이 문단에서 언급되어 있었고요. 5번 니은과 달리 기역에서는 가상정보의 현실 정합성이 중시된다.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기역인 증강현실은 현실의 환경이 중심이었거든요.
보기를 읽고 4번과 5번의 두 물음에 답하시오. 보기. 여행 중인 관광객 A는 관광정보를 제공하는 휴대전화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사진을 찍는다. 이 애플리케이션은 A가 찍은 사진을 바탕으로 A의 위치를 인식하고 이 사진에 주위의 관광정보를 제공하는 가상 이미지를 추가하여 표시한다. 증강현실에 대한 설명이구나 하는 거 파악하셨죠? A가 찍은 사진을 바탕으로 한다. 이때 A가 찍은 사진이 현실 이미지인 거고요. 거기에 추가된 가상 이미지가 증강 이미지에 해당하겠죠? A는 화면 위 왼쪽 모서리에 원형 조정판을 사용하여 사진의 일부를 확대함으로써 세부 정보를 확인하거나 원래 사진에 찍힌 장소 주변까지 범위를 확장하여 정보를 탐색할 수 있다. 이때 원형 조정판은 당연히 통제 이미지 되겠습니다. 이후에 적혀있는 이 구절에서 여러분들이 추가로 체크하시면 좋았을 거 광고에 대한 언급이 적혀있다. 이 정도만 파악하시면 충분했죠. 두 번째 보기, A가 사진에 찍힌 미술관 위에 첨가된 말풍선 동그라미 A를 터치하자 미술관에 대한 정보가 화면에 제시되었다. 미술관에 관심이 생긴 A는 직접 미술관을 방문하기로 결심하고 앱스토어에서 해당 미술관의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 설치하였다. 회원가입 및 로그인 절차를 완료하고 앱을 실행하면 미술관 안에 있는 자신을 상징하는 캐릭터가 생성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여기부터는 나 지문과 관련된 내용이겠네요. 미술관 외부에서 앱을 실행할 경우 A의 캐릭터는 애플리케이션에 구현된 미술관 내부를 이동하면서 전시된 작품 중 대표작에 대한 정보만 확인할 수 있다. 미술관 내부에서 앱을 실행할 경우 체크인 기능을 통해 실제 자신의 위치와 앱 화면 내 자신의 캐릭터 위치를 일치시킴으로써 이동하면서 보게 되는 작품에 대한 설명을 미술관을 상징하는 부엉이 캐릭터에게 요청하여 들을 수 있다. 또한 함께 체크인 기능을 이용한 박물관 내 다른 이용자들과 작품에 대한 반응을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다. 그러면 밑에 밑줄 그은 세 가지 지금부터 분석해 보시면 각각이 어떠한 현존감과 연결되는 내용이 될 거고요. 첫 번째, 실제 자신이 이동함으로써 어떠한 것을 감각하고 있는데 주로 시각이겠죠? 내가 이동하고 있다는 걸 감각하고 있는데 그것이 화면 내의 캐릭터에서도 그대로 고스란히 반영되면 이것은 내가 가상세계에서 현존하는구나 하는 걸 감각적으로 알 수 있게 하는 거겠죠. 그래서 감각적 현존감과 연결되는 거고요. 그에 비해 밑에 두 개는 미술관을 상징하는 부엉이 캐릭터에게 요청해서 들을 수 있다. 내가 어떤 것을 요청하면 부엉이 캐릭터가 나에게 그 답변을 해주는 거니까요. 캐릭터와 나 사이에, 사용자 사이에 상호작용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밑에 것도 마찬가지 다른 이용자들과 작품에 대한 반응을 실시간으로 공유한다는 것도 상호작용에 해당하는 거니까 밑에 두 개는 사회적 현존감에 해당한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4번 문제. 가를 바탕으로 보기를 설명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1번 A가 찍은 사진은 휴대전화의 카메라 렌즈에 보이는 범위를 프레임의 형태로 취한 결과물이다. 프레임의 형태 기억 잘 안 나시면 찾으러 돌아가셨어야 했고요. 3문단에서 프레임의 형태로 제시된 게 뭐였냐 하면 배경으로 있는 현실 이미지를 가리키는 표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A가 찍은 사진은 당연히 현실 이미지에 해당한다. 맞는 말이 되고요. 2번 휴대전화 화면의 현실 이미지는 A가 사진을 찍을 당시의 시간과 A의 위치 정보를 근거로 추출된다. 잘 생각해 주셨어야 해요. 주어 자체가 현실 이미지가 주어인 거고요. 이 현실 이미지가 서술어 어떤 어떤 것을 근거로 추출된다라고 적혀 있는 거. 위에 보기에서는요. A가 찍은 사진 그 자체가 현실 이미지였고요. 이 A가 사진을 찍을 당시의 시간과 위치 정보를 근거로 사진이 추출되는 건 아니니까 2번 선지는 틀렸다 하는 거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때 추출이라는 표현이 지문에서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확인해 보시면 현실 이미지가 가상의 디지털 정보를 추출하기 위한 기준이 된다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현실 이미지가 가상 정보를 추출하는 기준으로서 활용되는 거지 이것 자체가 어떤 것을 근거로 추출되는 건 아니다 하는 거 잘 구별해 주세요. 3번 비행기 모양의 이미지나 말풍선은 현실 이미지에 근거하여 화면 표시 여부와 위치가 정해진다. 비행기 모양의 이미지와 말풍선, 이것이 증강 이미지에 해당하는 거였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현실 이미지에 근거해서 화면 표시 여부와 위치가 정해진다 하면 맞는 말이 되는 거죠. 4번 비행기 모양의 이미지나 말풍선은 애플리케이션의 주요 콘텐츠이자 수입원으로서 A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정보를 제공하고 이익을 창출한다. 기본적으로 정보에 광고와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세 가지 이미지 중에서 증강 이미지 영역에 가장 주요한 콘텐츠가 자리하고 있다라는 언급이 3문단에도 있었기 때문에 4번도 맞는 말. 5번 A가 화면에 비치는 지역의 범위를 조정하는 데 사용하는 원형 조정판 통제 이미지였죠. 원형 조정판은 애플리케이션 실행 과정에서 전체를 조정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통제 이미지이다. 당연히 맞는 말이에요. 5번 문제. 나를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1번 관광정보 애플리케이션의 증강 이미지는 A로 하여금 객체 현존감을 느끼게 하는 요소로 작용한다. 객체 현존감에 대한 내용이 나의 마지막 3문단에 언급돼 있었고요. 말 그대로 자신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 자신 이외의 객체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다라고 느끼는 게 객체 현존감이니까 관광정보 애플리케이션에 떠있는 증강 이미지들은 A로 하여금 그러한 객체 현존감을 느끼게 하는 요소가 되겠죠. 2번 관광정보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하면서 화면의 원형 조정판을 통해 사진에 찍힌 원래 범위의 주변까지 탐색하게 된 A는 잔재 현존감을 느낄 것이다. 마찬가지 3문단에서 잔재 현존감에 대한 설명이 있었고요. 잔재 현존감 자체가 지금 화면에 비친 범위 이상으로 가상 환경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걸 인지하는 게 잔재 현존감에 해당했기 때문에 원래 처음에 찍힌 범위, 처음에 내 화면에 띄어졌던 범위 주변으로 탐색 범위를 늘리면 이 주변에도 가상의 이미지가 있구나 하는 잔재 현존감을 당연히 느끼게 되겠죠. 3번 미술관 외부에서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전시된 대표작을 훑어보는 A는 콘텐츠가 만드는 영역을 통해 미술관에 존재한다는 공간적 현존감을 느끼게 된다. 맞는 말이고요. 4번 미술관의 작품을 관람하면서 미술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부엉이 캐릭터의 작품 설명을 듣는 것은 유사 사회적 상호작용에 의한 사회적 현존감을 환기한다. 1문단에서 사회적 현존감을 유발하는 요소가 세 가지로 제시되어 있었고요. 그 중에서 유사 사회적 상호작용이란 게 뭐였냐 하면 현실에 실재하는 대상과의 소통이 가상 환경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유사 사회적 상호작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선지에서 얘기하는 건 부엉이 캐릭터와 사용자가 상호 소통을 하는 거니까 현실에 실재하는 대상이 아닌 거죠. 그래서 유사 사회적 상호작용에 의한 사회적 현존감이다 하면 틀린 말이 돼요. 사람처럼 보이는 캐릭터와 소통하는 것은 우리가 지문에서 3번으로 넘버링했던 사회적 행위자로서의 매체 경험에 의해 유발되는 사회적 현존감인 거예요. 5번 선지, 관광정보 애플리케이션과 미술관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용자는 해당 애플리케이션의 가상 공간에 자신이 존재한다는 점을 주로 시각적 경험에 의존하여 인지하게 된다. 보기의 애플리케이션에서 제공하는 정보가 전부 다 시각적인 정보였으니까요. 5번 선지는 맞는 말이다 하는 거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네요. 6번 문제, 문맥상 A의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은 맞는 것을 고르셔야 되고요. 지문에 있었던 중점을 두다 할 때의 이 두다는 어떠한 것에 중요한 가치를 두다라는 말이 되니까요. 어떠한 것을 중요시하는 맥락을 찾아보시면 정답이 5번. 새 정부가 경제 문제에 초점을 두어서 내각을 구성하였다. 초점을 둔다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경제 문제를 중요하게 다루어서 우선시하였다라는 말이니까요. 정답이 5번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지문 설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했습니다.